노년에 욕먹는 사람들은 이 세 가지를 모릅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복 받으실 겁니다. 나이 들수록 말 조심하라는 이유. 이유 없이 욕먹는 게 아니라 자신도 모르게 누군가를 불편하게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. 딱 세 가지를 모르면 노년에 꼭 미움받습니다. 첫째, 선 넘는 말을 구분 못합니다. 난 그냥 편해서 하는 말인데 그게 상대 입장에선 무례로 들립니다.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이일수록 그 말 한마디가 깊은 상처가 됩니다. 편한 말과 함부로 하는 말은 다릅니다. 둘째, 예전에 도와준 걸 자꾸 꺼냅니다. 내가 예전에 도와줬잖아. 너 그때 힘들 때 내가 있었지. 이 말을 계속 반복하면 고마움도 부담으로 변합니다. 진짜 좋은 사람은 준 건 잊고 받은 건 기억하는 사람입니다. 셋째, 자기 말이 늘 맞는 줄 압니다. 다 들으라고 말하면서 정작 남의 말은 듣지 않습니다. 조언을 빙자한 지적, 걱정인 척한 간섭. 이게 반복되면 사람은 조용히 멀어집니다. 나이 든다는 건 더 많이 말할 권리가 아니라 더 조용히 생각하고 더 따뜻하게 말할 책임입니다. 말투 하나가 인생 후반의 인간관계를 결정합니다.